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동포 사회 위상이 많이 높아졌다는 것을 요즘 실감케 합니다. 지난 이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인동포들이 어려움에 처해도 어디에 가서 하소연할 곳도 없고 하소연해봤자 혹만 붙이는 꼴이었습니다마는 최근 수년 전부터는 정치권이나 정부로부터 불이익을 당하는 사례가 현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해도 쉽게 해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사이구 폭동 때만 하더라도 미 당국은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이 폭도들로부터 약탈당하고 화염에 휩싸이고 폭도들의 무법천지가 되고 있는데도 나몰라라 했습니다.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초반에 발생했던 뉴욕 브루클린 청과상 시위 사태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가 한인 동포들이 위기의 상황이었는데도 먼 산만 바라보고 있었던 미국 정부였습니다. 그렇다고 어느 정치인 하나 나서는 이도 없었습니다. 이런 사건은 대표적인 사건이었지만은 크고 작은 사건들을 뒤돌아보면은 한인 동포 사회 굴곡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이처럼 힘든 세월 속에 백여 년의 한인 이민 역사를 이룩한 미주 한인 동포 사회가 지금은 놀라울 정도로 힘을 갖게 됐음을 피부로 느끼며 삽니다. 지난 이천칠 년 미 연방 하원에서 위안부 결의안이 통과되면서 뉴욕, 뉴저지, 캘리포니아 등지에서 위안부 결의안이 상정됐고 또 통과된 걸 보면은 한인 동포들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뉴욕주가 한인 가정의 달까지 지정하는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하는 경사스러운 일도 있었습니다. 뉴욕주 토니 아벨라 상원의원이 이 안을 상정했는데 묘하게도 이 아벨라 의원은 한글 간판을 영어로 바꿔 달아야 한다는 법안을 상정했던 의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인동포 사회가 반발하고 철회를 요청하자 한인들의 목소리를 겸허히 받아들이며 철회하겠다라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너희들은 떠들어라 라는 식으로 들은 척도 안 하던 정치인들이 이젠 한인 동포들의 목소리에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분 좋은 일입니까? 이 모든 것이 한인 동포들의 정치력이 향상됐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유권자도 많아졌고 투표의 힘이 이렇게 크다는 걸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한인 동포들의 투표율이 백인들이나 유태인들에 비해 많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흔히 우리와 비교하는 유태인들은 마음만 먹으면 안 되는 일이 없다고 하는데 그것이 다 투표의 힘에서 나오는 정치력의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높은 투표율로 우리의 권리를 보호받고 마음만 먹으면 안 되는 일이 없도록 힘을 더 키워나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